자, 이 문제를 봅시다. 물어보는 거. 3의 제곱근을 물어보고 있어요. 3의 제곱근 무슨 뜻이니? 제곱해가지고 3이 되는 수야. 제곱해서 3이 되는 수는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루트 3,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된 거야. 자, 옳은 거 가번 옳습니다. 자, 나번을 볼게요. 우선 얘를 간단하게 합시다. 5의 제곱은 얼마입니까? 25야. 25. 자, 그러면 25의 제곱근은 제곱해가 여기다 써볼게. 다시 한번. 25의 제곱근. 25의 제곱근은 무슨 뜻이니? 제곱해서 25가 되는 거야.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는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5랑 하나는 마이너스 5가 있어. 그 중에서 양의 제곱근은 5입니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여기 루트 5라고 돼 있다. 그치? 자, 그러니까 얘 나는 틀린 겁니다. 다번 봅시다. 0.4의 음의 제곱근. 우선 0.4의 제곱근부터 생각을 해봅시다. 0.4의 제곱근. 자, 0.4의 제곱근은 얼마냐면, 자, 제곱해서 0.4가 되는 거야. 하나는 루트 0.4. 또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0.4. 이해됐죠? 자, 얘는 제곱수가 아니잖아. 그치? 0.2를 제곱해볼까? 0.2를 제곱하면, 자, 0.2를 두 번 곱했어요. 자, 그러면 소수점이 두 개니까 0.04가 된단 말이지. 얘는 0.2의 제곱도 아니야. 어떤 거의 제곱수가 아니니까 근호는 벗겨지지 않고, 얘가 0.4의 양의 제곱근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0.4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0.4. 이렇게 얘기해줘야 되는데 얘는 마이너스 0.2라고 했어요. 틀렸죠? 자, 다번도 틀렸습니다. 자, 마이너스 4의 제곱근. 제곱해가지고 뭐가 되는 수입니까? 제곱해서 마이너스 4가 되는 수야. 자, 제곱해서 마이너스 4 되는 수 있습니까? 없죠. 얘도 안 되네요. 자, 9의 두 제곱근의 합은. 자, 9의 제곱근. 9의 제곱근은 우선 9의 제곱근은 무슨 뜻이지? 제곱해서 9가 되는 거야. 근데 거기에는 제곱해서 9가 되는 수에는 3하고 마이너스 3이 있어. 양의 제곱근이 있고 음의 제곱근이 있고. 자, 그럼 그 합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0입니다. 이거 많은 맞는 거네요. 됐어요? 자, 그러면 답은 옳은 것은 몇 개입니까? 두 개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